하, 웃기는 자식들. 끝나고 나서 고래구이 파티를 열어주겠다고 하니 의욕이 좀 났나?
내가 봐주마.
얼얼하지?
좋아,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. 이 안정감 있고 부드럽게 잡히는 푹신.
내가 봐주마.
최상이다. 이런 푹신한 날엔 안 풀리는 일이 없지.
반항하지 마.
그래, 딱 반쯤 죽여버렸고 13조 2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.
얼얼하지?
방금의 공격, 폭신 그 자체였다.
가세! 이걸로 제가 팠군.
72조 3항 D행 4열.
차 부숴줄 테다.
미확인된 강화 시술로 중지를 위협했으니 죽을 때까지 쳐맞아야 할 거다.
반항하지 마. 얼얼하지?
그래, 딱 반쯤 죽여버렸군. 13조 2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. 하, 웃기는 자식들. 끝나고 나서 고래구이 파티를 열어주겠다고 하니 의욕이 좀 난. 좋아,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.
좋아. 장부에서 삭제. 반항하지 마.
방금의 공격, 폭신 그 자체였다.
이걸로 제가 팠군.
한 놈의 죽음으로 끝내기엔 죄가 너무 크군.
차 부숴줄 테다.
저기 벌벌 떨고 있는 나머지 녀석들도 처형한다.
이걸로 제가 팠군.
좋아. 장부에서 반항하지 마. 좋아. 장부에서 삭제.
한 놈의 죽음으로 끝내기엔 죄가 너무 크군. 저기 벌벌 떨고 있는 나머지 녀석들도 처형한다.
내가 봐주마.
반항하지 마. 얼얼하지?
그 정도 각오로 우리 식구를 건드렸나.
한 놈의 죽음으로 끝내기엔 죄가 너무 크군. 저기 벌벌 떨고 있는 나머지 녀석들도 처형한다.
저 부숴줄 테다.
이걸로 제가 팠군.
하, 웃기는 자식들. 끝나고 나서 고래구이 파티를 열어주겠다고 하니 의욕이 좀 났나?
내가 봐주마.
얼얼하지?
그래, 딱 반쯤 죽여버렸군. 13조 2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.
저 새끼!
좋아, 그렇게 박살 내버리는 거다. 저건 또 뭐야? 못 보던 기술인데. 하, 아직도 별의별 걸 다 보게 되는군.
하하! 가세! 이걸로 제가 팠군. 자! 이걸로 제가 팠군.
한 놈의 죽음으로 끝내기엔 죄가 너무 크군.
하하! 가세! 이걸로 제가 팠군.
한 놈의 죽음으로 끝내기엔 죄가 너무 크군. 저기 벌벌 떨고 있는 나머지 녀석들도 처형한다.
하하! 가세!
반항하지 마. 얼얼하지?
좋아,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.
얼얼하지?
방금의 공격, 폭신 그 자체였다. 중지의 안가품이 그저 무력 행사뿐이라고 생각했나.
완벽한 장부 집행으로 다들 고생했다고 작은 형님께서 자라환을 몇 개 주셨다. 팔구에 처음 온 놈들은 운 좋은 거라고. 꽤 귀한 거거든.